안녕하세요. 제이티비의 엄, 주호와 <laughs> 오늘 게임 설명해 주세요.
엄마입니다. 바로 여기 마이쮸 가져가기 대결인데 바로 여기 마이쮸가 있어요.
음. 우와, 마이쮸.
가위바위보를 여섯 번 해가지고 마이쮸를 뭐, 아, 마, 더 마, 제일 많이 가져간 사람이 승리를 해서 상대방의 마이쮸도 가져갈 수 있어요.
아니, 이긴 사람이 상대방 마이쮸까지 다 가져간다고요?
네.
오, 좋아.
그리고 여기 팀 있는데 이거 묵, 묵찌빠로 결정해서 팀을 정할 수 있어요.
아, 좋아요. 그러면 라이온 팀과 다람쥐 팀이 되겠네요.
네.
무슨 캐릭터를 원하시죠?
전 라이온!
오, 좋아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묵! 이겼네요.
잉.
그럼 전 라이온 할게요.
알겠습니다. 전 람쥐. 람쥐야, 반가워. 저도 반가워요. 자, 그러면 먼저 가위바위보 할 차례죠?
네. 가위바위.
잠깐만요. 손이 요 하얀색 위에 있어야지 주호가 티비에 나와서요.
네.
<laughs> 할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예!
네. 가위.
람쥐야, 들고 있어.
가위바.
아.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아!
오! 제가 웬일이죠?
그럼 가위.
잠깐만요. 여기 위에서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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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 이 대 이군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예! 엎치락 뒤치락 지금 장난 아니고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예!
이기게 됐네요.
제가 이겼군요.
네.
어.
근데, 근데 조금 빨리 끝나지 않았나요?
괜찮아요. 우리 어저께는 십 분이나 했는데 오늘 제이티비씨는 좀 짧아도 돼요. 왜냐면 오늘 잠시 후에 우리가 육십 장 덱으로 카드 게임을 보여드릴 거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나중에는 우리가 재밌고 재미있는 터닝메 카드 대결 한번 해볼게요.
아, 네. 그럼 이거는 제...
그리고 이거 찍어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바로 빨가맞은 라이온!
잠깐만요. 이렇게 내려보. 근데 라이온이 귀, 귀, 귀가, 귀가 없어요.
바로 빨가맞은 라이온이에요.
부끄러우니까 가려드릴게요. 라이온 미안. 자, 빨리 데려가세요. 부끄러워요. 자, 그러면 주호 것까지 제가 다 가져가서 여섯 개의 마이쮸가 제 차지가 됐네요.
네.
이거 다 먹으면 이가 썩어요. 하루에 하나씩만 먹겠습니다. 그럼 우리 작별 인사해요.
근데 여기 마이, 여기 종이가 있는데 포켓몬 사탕이에요.
어, 잠깐만요. 여기 하나도 안 보여요. 여기다 보여주세요. 아, 포켓몬 사탕. 오, 김주호 어린이 글자 김주호 어린이가 썼나요?
네.
아주 잘 썼네요. 근데 이게 무슨 포켓몬 사탕이죠?
포켓몬 사탕이라고 그냥 써봤어요.
아, 포켓몬들이 이걸 좋아하나요?
음.
네, 아닌가요?
그럼 우리 인사해요. 그럼 안녕.
그리고 나중에, 그리고 나중에 여기
네. 어, 가져와 보세요, 그것도.
스티커를
네. 여기다가 해야 보여요, 여기다.
구독, 구독을 한 친구, 구독을 한 사람들에게 이 스티커를 하나씩 주겠습니다.
그래요? 구독을 한 친구들이요? 구독은 어떻게 하는 거죠?
구독이요?
네.
비밀번호를 입력하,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줍니다.
야호, 세레나네요. 네, 안녕.